자, 이번 영상은 메드팩토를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드팩토가 최근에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750주를 51,400원에 추가 매수를 한 상태이며 최근에 분위기가 신고가가 나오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매수하자마자 반응을 주고 있는 상태인데 위에 VI가 남았습니다. VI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제가 좀 아니다 싶으면 바로 400주 정도? 일단 400주는 단타를 쳤고 약 1% 정도 단타를 쳤습니다. 나머지 물량은 한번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메드팩토를 매매하게 된 이유가 신고가를 뚫었기 때문에 매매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이유 다 필요 없고 이런 힘든 시장에서 신고가를 뚫었기 때문에 그래서 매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매매를 하는 순간에 지수가 폭락하고 있는데 그냥 무조건 줄 때 먹고 빠지는 게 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750주를 사서 350주가 남았는데 350주도 일단 매도 대기를 하던가 아니면 1000만원치 더 날리던가 일단 대응을 하겠습니다. 아까 가야 될 자리인데 못 가가지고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가야 될 자리란 뚫어줬는데도 VI가 걸리지 않고 이렇게 무너졌다는 것은 분명히 또 이거에 대한 의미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양봉을 유지해주지 못하고 내려와 버렸습니다. 원래 신고가 종목에 이 정도 분위기라면 충분히 저거 뚫어가지고 VI까지도 걸릴 수 있는 거래량과 매물대도 적당했는데 지금 지수가 무너지면서 순식간에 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단타로 대응하기 위해서 아까 52,000원까지 올라갔을 때 바로 매도를 결정했습니다. 아까 매수가가 51,400원인데 매수가보다 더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밑에 매수 대기가 많다고는 하지만 지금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게 된다면 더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게다가 지수도 안 좋기 때문에 더 무너진다면 손절로 대응하겠습니다. 매수하게 된 이유는 정말 간단한데 신고가를 뚫어 주었고 차트가 여기서 양봉이 뜬 다음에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5만원이 또 심리적인 가격이고 이 5만원을 깨지 않고선 유지를 해준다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입을 하게 되었고 지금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지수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미국 증시의 폭락으로 인해서 지수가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수의 영향만 없었더라도 충분히 VI까지 그냥 편하게 보유를 했을 텐데 지수 때문이라도 무조건 단타로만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고점을 유지해주지 못하고 무너지는데 이렇게 된다면 나머지 물량은 매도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지금 차트가 무너진 상태이고 이렇게 되면 좀 골치가 아픈데 이 음봉이 어떻게 끝나고 거래량과 호가창이 어떻게 남아있는지 판단한 다음에 대응을 하겠습니다. 51,000원에서 지켜주고 이게 약간 허매수인 듯 허매수 아닌 듯, 그러니까 이 물량으로 무조건 여기는 버텨주겠다는 물량 같은데 그래도 저거라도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갔으니까 일단은 수익권에서 조금이라도 던지겠습니다. 300원에서 조금 매도를 하고선 비중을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바로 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바로 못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못 갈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매도로 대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300원에 매도를 조금 한 상태이며 나머지 물량은 어떻게 대응하냐면 이때 저점이 51,000원입니다. 그러니까 내려갈 때 51,000원, 그리고 그 전에 봉의 저점이 50,800원. 그러니까 이 51,000원에서 50,800원까지를 손절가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못 지킨다면은 더 무너져서 이번에 신고가를 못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은 한 5만원을 깨고선 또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가격을 못 지킨다면 손절로 대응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매수한 다음에 바로 반응을 주었던 게 이렇게 반응을 주는 자리가 전 고점, 여기서 영상 처음에 다시 보시면 전 고점이 51,500원입니다. 51,600원. 이거를 딱 뚫어줄 때 산 게 아니고 뚫어줄 것 같은 51,400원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야지 저거 뚫어주고선 바로 눌려버린다면 최대한 본전에 가까이 손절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51,400원에서 주문을 넣었습니다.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처음에 매수 화면을 다시 한번 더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웬만하면 좀 비중을 높여가고 싶은 차트와 호가창 그리고 괜찮은 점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정도였으면은 그냥 무조건 존버입니다. 이런 신규주에서 신고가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나왔다는 것은 정말 그냥 버텨야 되는데 아무래도 지수가 이렇다 보니까 좀 안 맞는 게 있으면은 어쩔 수 없이 비중 조절을 해야 됩니다. 아무리 자신 있는 종목도 뭔가 걸리는 게 한 가지라도 있으면은 무조건 비중을 작게 잡던가 아니면 매수를 하지 않던가 원칙대로만 대응해야 됩니다. 시장이 안 좋음에도 종목이 무조건 좋다고 그냥 몰빵 들어갔다가 엄청난 손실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원칙적으로만 대응해야 됩니다. 다행히 이번에 무너졌다가 매수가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매수가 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는 좀 편하게 보유를 하던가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이 52,000원을 뚫어줄 때 VI인 52,700원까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추가 매수도 가능합니다. 어떻게 대응하던 간에 시나리오만 있으면 전부 다 쉽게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이런 계획들이 실시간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52,000원 뚫어줄 때 진입을 하더라도 VI까지 노리면서 이 진입한 물량을 한 2% 3%의 단타로도 노려볼 수도 있는 것이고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지수 때문에 추가 매수는 하지 않고 그냥 나머지 물량으로만 구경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지수가 이럼에도 이게 신고가를 뚫어주고 약간의 수익이 발생한 것 자체에 만족을 하면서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수익을 실현할 수도 있는 것이고 일단 신고가가 너무 아깝기 때문에 좀 버티다가 힘이 좋다 싶으면 계속 이 물량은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나빴기 때문에 어제 코윈테크가 신고가를 뚫어줄 때도 진입하지 못했습니다. 하루 종일 8%가 움직이는 동안 분명히 신호가 왔었고 진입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여러 번 있었는데도 지수의 압박감 때문에 도저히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불확실한 시장에서는 무조건 휴식이 최고이고 비중 조절이 제일 중요합니다. 평소에 한 종목에 4천만 원씩 매매했다면 이런 시장에서는 한 2천만 원, 1,000만 원 비중을 줄여서 손실도 줄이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위로 물량이 좀 무겁게 쌓이고 있는 상태이고 여기서 좀 오르기가 힘들 것 같아서 일단 400원에 전량 매도를 하겠습니다.
위로 매물대가 좀 두껍고 혹시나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다시 52,000원을 뚫어줄 매수세가 몰리거나 좀 뚫어줄 준비를 한다면은 그때 다시 한 번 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1,400원에 손해 없이 매도를 한 상태이며 제가 매도하자마자 이렇게 시장가 매도가 나왔습니다. 원래 가야 될 자리에서 가야 되고 좀 매물대가 적당히 있어야지 매수세가 자연스럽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이 가능한데 이렇게 매물대가 많아서 일단은 매도하게 되었습니다. 확실하게 방금 전에도 그렇고 매수세가 정말 강한 편이긴 하지만 지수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매도를 하고선 마무리하겠습니다.